자, 잘 쉬고 왔습니다. 자, 오인페는 라인 입력으로 연결하고 꼭 확인해야 된다. 이거는 다들 이제 이해를 하셨죠? 자, 그 다음으로 많이 문의 주시는 게 프리앰프 아웃풋, 그러니까 프리앰프에서 나가는 소리의 크기가 어떻게 되냐, 이 질문들 정말 많이 하십니다. 제가 일전에 영상에서 MK4였나요? 그거 설명드리면서 레벨 미터 가운데에 4dBU가 있다, 4dBU에 살짝살짝 걸쳐지게 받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저 같이 일하시는 저희 실장님이, 이제 그분은 음향 관련된 분은 아니신데 업무만 보시는 실장님이신데, 실장님이 저희 <laughs> 미디크루 영상을 모니터링을 하시더니 아무리 야매지만 어떻게 가운데에다 그냥 무책임하게 맞추세요 라고 말할 수 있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야매는 맞아요. 야매가 아니라고 하진 않을게. <laughs> 야매는 맞는데 밑도 끝도 없이 야매는 아닙니다. 제가 가운데에 4dBU가 있다, 여기에 살짝살짝 걸쳐지게 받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outboard 뿐만이 아니라 오인페가 됐건 스피커가 됐건 어떤 프로 음향 장비든 숫자가 적혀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물론 1, 2, 3, 4, 5, 6, 7, 8, 9, 10, 10, 20, 30, 40, 50 이런 식으로 이렇게 증폭이 되는 숫자를 적은 것들 말고 특정 숫자가 이렇게 적혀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특정하게 적혀 있는 숫자들은 거의 대부분 어떤 의미를 갖고 있거나 사용하는 데 있어서 기준점이 되는 그런 기능적 기준점이 되는 숫자들을 적어 놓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어떤 프로 오디오 장비 회사든지 간에 뭐 아무 의미 없이 아, 이 정도에서 수치값이 이 정도니까 아, 여기 그냥 이렇게 적어놔야지 하는 경우는 없어요, 여러분. 이 제가 가운데 4dBU가 있다, 4dBU에 걸쳐지게 해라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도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죠. DBU, DBVU, DBFS, 그리고 밑에 제가 4dBU랑 0dBVU랑 18dBFS랑 다 같은 거다라고 제가 적어놨잖아요. 여기 마이너스가 빠졌네요. 이 FS는 마이너스로 표시가 돼요. 마이너스 18dBFS. 자, 지금 고치자. 이거 안 고치면 또 여러분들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자, 고쳤어요. 자, 이렇게 dBFS는 마이너스 18인 거예요. 4dBU, 0dBVU, 마이너스 18dBFS 다 같은 거다 라고 제가 적어놨잖아요. 이게, 자, 이 표를 보시면 reference level analog and digital 이렇게 해서 이 표가 있습니다. 이 표를 제가 인터넷에서 구해왔는데 이게 가장 알기 쉽게 나타낸 표더라고요. 여기 콘솔 clipping은 dBU로 표시가 되고 analog console dynamic range는 VU로 표시가 되고요.
디지털 24비트는 FS로 표시가 됩니다. 디지털 16은 우리가 16비트는 거의 요즘 잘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24비트를 거의 대부분 쓰잖아요. EBU 규격의 24비트를 가장 많이 쓰니까 이걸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확대를 해보면 Pro Reference Level, 안 보이면 insert 넣을게요. Pro Reference Level이라고 돼 있고 4dBU가 0dBVU랑 같고 0dBVU는 마이너스 18dBFS랑 같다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걸 기준으로, 이 하얀 선을 기준으로 살짝 살짝 걸쳐지게 소리를 받으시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 문제가 없어요. 뮤지션들이 녹음을 하는 데 있어서는 4dB, 0dBU, 18dBFS 세 개만 외우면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미디크루로 상담 전화를 주시는 분들 중에 제가 음악을 한 지는 좀 됐는데 이제 난생처음 프리앰프를 사려고 하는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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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을 후보군에 두고 있는데 어떤 게 저한테 맞을까요? 요런 질문 하시는, 전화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저랑 통화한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레벨 미터나 VU meter가 달려있는 프리앰프를 추천합니다. 그 이유가 이렇게 4dBU나 0dBV를 맞추기가 쉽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laughs> 디테일하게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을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어떤 업체가 그렇게 디테일하게 걱정해주고 이런 업체가 어딨냐? 미디크루밖에 없을걸? 그래서 그렇게 추천을 드렸던 거고, 다만 어떤 LED나 VU meter가 없는 프리앰프라고 하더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DAW에서 받아들이는 시그널이 마이너스 18dBFS를 넘지만 않으면 상관이 없어요. 24, 23에서 18 사이에 오게 레벨 미터가 이렇게 뜨게 받으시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튜디오 1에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는 리즌 유저지만, 자, 스튜디오 1에서 보여드리면 여기 아무거나 오디오 트랙을 선택을 하고 믹서 창에서 input을 이렇게 누르면 여기 창이 뜨죠? 이게 여러분 안 보이면 제가 그 insert 영상 넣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보면 여기 마이너스 24라고 뜹니다. 그리고 여기쯤이 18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지고 계신 프리앰프에 레벨 미터나 VU meter가 없는 프리앰프로 소리를 받으신다, 그런다 손 치더라도 DAW 상에서 24에서 18 사이에 레벨 미터가 이렇게 출렁이게 그렇게 소스를 받으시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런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프리앰프를 이용해서 소리를 받는데 얘가 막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프리앰프의 trim이 됐건 아웃풋이 됐건 gain이 됐건 그걸 줄여줄 필요성이 있겠죠. 중요한 건 24에서 18 사이에서 레벨이 출렁이게 그렇게 받으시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크루님들이 왜 실장님 영상처럼 소리가 안 나와요 하시고 이렇게 프로젝트 파일을 보내주시는 경우도 있고 오디오 파일을 보내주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받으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잘 보세요. She's gone out of my way, I was wrong. 이렇게 녹음을 하시란 뜻이거든요. 근데 보내주신 프로젝트 파일이나 오디오 파일을 보면 She's gone out of my way, I was wrong 이렇게 받으세요. 이 차이를 아시겠어요, 여러분? 저는 녹음할 때 She's gone out of my way, I was wrong 이렇게 받는데 많은 분들이 She's gone out of my way, I was wrong 이렇게 받아요. 물론 이렇게 위로 치면서 받는 것을 무조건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것을 잘 처리할 수 있는 역량이 있다면 뭐 이 세상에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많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받으시면 할 수 있는 여지가 확 줄어들어요. 후작업을 할 게 없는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4dB에 걸쳐지게 받으세요 했던 의미는 4dB가 기준으로서 그 위로 올라가라는 뜻이 아니라 아래에서 4dB까지 올라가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 많은 숙련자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FS로 봤을 때는 24나 23에서 18 사이로 출렁거리게 받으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범주를 지키기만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여러분? 네, 저희 조실장님이 제가 방금 부른 She's Gone이 가사가 틀렸다고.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여기 구독자분들이 내가 노래하는 거 들으려고 여기 오는 거야? 아우, 그 실장님, 그 편말 줘보세요. 그 편말 줘보세요. 줘보시라고요. 빨리 편말 줘보세요. 아니, 줘보세요. 줘보세요.
저한테 지금 이렇게 쉬스곤 가사 틀림, Out of my life. 내가 뭐라고 했는데요, 제가? Out of my way 이랬어? 이거를 이렇게 트집을 잡으세요. 이분이 바로 제가 가운데 4dB에 걸치세요 이랬더니 아, 그렇게 아무리 야매지만 그렇게 성의 없이 말을 할 수 있나요? 하셨던 분이세요. 이런 건 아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영상에서. 아, 속상해. 자, 어디까지 했나 까먹었네. 자, 어쨌든 가사는 중요한 게 아니죠. 이렇게 제가 추천드리는 식으로 23에서 24 사이에서 18 사이로 출렁이게 출렁이게 소스를 받으시면 아마도 녹음된 소스의 파형의 크기가 작아서 당황하실 겁니다. 이게 사실 거의 모든 문제의 근원인데, 여러분 제가 입버릇처럼 말씀드리잖아요. 작게 받고 크게 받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깔끔하게 받는 게 중요합니다. 24에서 18 사이로 출렁이게 받으면 생각보다 파형이 작아서 당황하실 수도 있어요. 파형이 작다는 건 소리가 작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받은 소스를 DAW 상에서 그게 comp가 됐건 다시 한번 gain이 됐건 limiter가 됐건 뭐가 됐던지 간에 level fader가 됐건 뭐가 됐건지 간에 그렇게 깔끔하게 받은 소스를 끌어올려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또 프리앰프를 쓰는 이유입니다. 가장 첫 번째 프리앰프를 쓰는 이유는 물론 고차원적인 의미에서는 프리앰프의 각각의 프리앰프들이 가지고 있는 색채감을 얻기 위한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현실적으로 물리적으로 프리앰프를 쓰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그렇게 끌어올렸을 때의 플로우 노이즈 값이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내장 pre보다 깔끔하기 때문에 프리앰프를 쓰는 게 가장 첫 번째 이유예요. 24에서 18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게 오디오 인터페이스 내장 pre로 받은 다음에 끌어올리면 가지고 있는 기본 플로우 노이즈, 그러니까 전기가 통하면서 만들어지는 기본 노이즈 값이 같이 끌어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외장 pre는 내장 pre보다 그 플로우 노이즈 값 자체가 현저히 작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24에서 18 사이로 소리를 받은 다음에 그 작게 받은 소스를 DAW 상에서 볼륨을 크게 끌어올려도 플로우 노이즈 자체가 따라 올라오는 느낌을 받지 않게 깔끔하게 커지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고, 그게 프리앰프를 쓰는 가장 첫 번째 이유입니다. 물론 그 다음으로는 각각의 프리앰프가 가진 색채감이나 드라이브감을 얻기 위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4dBu, 0dBVU, 마이너스 18dBFS 이 세 개의 숫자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 두시고 이것들이 She's gone <laughs> 못 부르겠네. 가사 틀렸다고 하니까 못 부르겠어. She's gone out of my way, I was wrong. 이렇게 받게 받으시면 아무 문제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그 다음으로는 자, 여기 이제 됐죠? 여기 프리앰프 아웃풋은 4dBU나 0dBVU, DAW 입력에서 마이너스 18이나 23dBFS 사이에 걸쳐지게 하시라. 4dBU랑 0dBVU랑 18dBFS랑 다 같은 말이다. 요거 됐죠? 자, 그 다음에 녹음 후 편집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잡소리 정리, 숨소리 잡음 정리, EQ 정리, compressing과 공간계 걸기, 어려우면 preset 이용, parallel로 존재감 올리기. 이거는 지금 너무 제가 야매스러워서 할까 말까 생각 중인데 하여튼 요 과정도 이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짜!